계속 이어서 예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아하, 모양이 좀 복잡하지만 한번 미분 y 일 개이면서 y prime과 y 앞에 붙은 이거, 이거, 이것들이 다 x에 관한 함수니까 모양이 일계 선형이네. 일계 선형. 자, 다시 한번 더. 주어져 있는 모양이 일계 선형이기 때문에 이것은 뭐가 아니다? Exact 방정식이 아니다. 따라서 우리가 필요한 게 뭐가 필요하다고? 적분인자가 필요하네. 적분인자 mu xy는 e의 integral px dx. 여기서 말하는 px는 항상 y prime의 계수를 일로 만들었을 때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px는 아하 는 이거네. 이되고 있지요? Yes. 따라서 여기에 집어넣습니다. e의 integral px가 얼마라고? 이 플러스 x분의 일이라고 집어넣으니까 아하, e의 integral 이엑스 플러스 ln x 이렇게 되네. e의 지수의 더하기는 e의 이엑스 곱하기 e의 ln x 이렇게 되지요? 예. 근데 e하고 ln하고 없어진다. 우리가 로그의 성질에서. 그래서 계산은 x에 e의 이엑스가 됩니다. 여기서 지금 x는 우리가 보통 양수라고 받아들입니다. 따라서 준식은, 자, 모양을 살짝 볼까? 이걸 우리는 y prime이라고 합시다. 여기에 뭘 곱하고? X에 e에 이엑스 곱하고 플러스 아무 생각 없이 x에 이엑스 플러스 일에 y에 뭘 곱하고? X에 e에 이엑스는 e의 마이너스 이엑스에 x에 e에 이엑스 곱하니까 우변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뭐만 남는다? X만 남네. 굳이 이걸 계산해 볼 필요가 없어. 왜? 이 전체는 뭐의 미분이라고?
역시 똑똑하네. 역시 똑똑하네. 뭐라고? Y에 x의 e의 이엑스를 미분한 게 이거다 이 말이야. 오케이? 따라서 적분했습니다. 적분하니까 y에 x의 e의 이엑스는 적분 이 말이지요. 와우, 빠르네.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y는 맹기고 여기에서 이걸 나누어 주면 끝. 그래서 답은 살짝 위로 올려서 깨끗하게 정리를 할까? Yes. 끝. 이 말입니다. Easy하네. 넘어간다. 이제 빨빨 되니까. 실제로 내가 안 풀어도 되는데, 안 풀어도 되는데, 너무 풀까? 라고 한다면 애들이 또 두려워하고 있네. 자, 일단은 이거는 이제 y prime이다. 어, 앞에가 뭐가 있네. 뭐가 있으니까 주어져 있는 이 모양을 어떻게 또 바꾼단 말입니까? Dx분의 dy 플러스 y. 오케이? 이렇게 모양을 바꾸자 이 말이야. 여기서 이제 y를 크게 적은 이유가 y prime y 제외한 앞에 부분이 다 x의 함수, 즉 이 부분이 뭐가 된다? 일계 선형인 걸 확인을 하고 이것이 뭐다? Exact가 아니다. 따라서 필요한 적분 인자가 필요하네. mu x y가 필요한데 필요한 부분이 e의 integral px dx이다. 와우, 빠르네. 받아적기도 힘들겠다. Px는 뭡니까? X제곱 플러스 일분의 사엑스를 의미한다. 는 e의 integral x제곱 플러스 일의 사엑스 dx는 e의, 자, 분모 미분하면 얼마입니까? 이엑스만 놓으면 되네. 그럼 앞에 이가 떨어지지? 아하, 이 되겠구만. Yes. 제곱이 올라가지요. 이하고 엘엔하고 없어집니다. 아하, 되겠지요. 따라서 원래 주어진 식, 원래 주어진 식이라고 하는 것은 어느 식입니까? 이 식입니다. 샵. 오케이? Yes. 주어져 있는 이게 뭐라고 우리가 적을 때는 y prime의 적분인자. 와우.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일에 사엑스 y에 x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 이해되고 있지요? Yes. 는 x제곱 플러스 일분의 x 곱하기 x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 해보니까 이 부분은 x제곱 플러스 일 하는 게 없어지니까 남는 것은 x의 x제곱 플러스 일만 남네? 예. 잘 넘어가고 있지요? 한번 해볼까 이거? 이래 되지? 예. 올린다. 예. 다시 예. 재밌네. 넘어간다. 자, 그렇다면 이 앞부분 복잡하지만 복잡하지만 우리는 너무 단순하네. 뭐의 미분이고 뭐의 미분이고 뭐의 미분이고 예. 이거 미분이다 이 말이야. Yes. 따라서 미분됐으니까 적분합니다. 적분했다 하니까 이 말이지. Yes. Wow. 이렇게 재밌을 수가. 여기서 이제 뭐 한 겁니까? Y만 구하면 되겠네. 예. Y는 이 부분 나눠주면 되겠지요. Yes. 그래서 답은 전체의 사분의 일 x 사승 플러스 이분의 일 x제곱 플러스 c 끝. 이렇게. Wow, 신난다 이 말이지. 이해됩니까? 됐다 이 말이지요. 예, 별로 어렵진 않습니다. 천천히 빨리빨리 연습을 해야 되겠지요. 넘어갑니다. Yes. 넘어가니까 뭐가 나옵니까? 엑서사이즈 반갑네. 총 몇 문제라고? 열 문제. Wow, 더 기쁘네. 그래서 일 번부터 팔 번, 구 번, 십 번까지 해야 되는데, 자, 항상 y prime의 개수를 앞에 뭐로 만듭니까? 일을 만들면 된다. 그, 그래서 일 번부터 팔 번까지 다 적고 있지요? 적었다. 치고, 치고. 자, 구 번, 십 번 이 됩니다. 구 번, 십 번 쭉 되는데 밑에 clue가 있지요? Clue라고 하는 것은 힌트. 됐나? 예. 이제 구 번, 십 번 다시 한 번 더 보여줄까? 예, 이렇게. 그러면 조금 문제가 보이지요? 예. 정리시켜서 할 수 있지요? 넘어간다.